테크노파크 이야기도 잠시 잠깐 나왔었는데 그게 또 중소벤처기업으로 이관이 되면서 또 어떻게 또 발전시켜 나갈 것인지에 대한 것도 좀 궁금합니다.
네, 테크노파크가 이제 지역 경제에서 차지한 역할이 굉장히 큽니다. 그래서 오랫동안 그 지역 기업들과 그 기술 혁신 지원을 많이 해왔기 때문에 기업들의 그 거의 네트워크도 좋고, 그다음에 저희는 혁신기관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지역 대학이나
출범 이후 대전 테크노파크는 다양한 기업 지원 사업을 통해 연평균 천여 개의 중소벤처기업을 지원하여 고용 창출을
네.
그다음에 지역 연구기관들과 네트워크도 상당히 그 좋은 상황입니다.
이루어냈습니다. 그 결과 대전 테크노파크는 대전 지역 경제 발전을 선도하는 핵심 리더로 자리를 잡았습니다.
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기관을 좀 고도화하고 좀 발전시킬까 저희가 이제 고민이 있었는데, 나 이거 이 테크노파크도 마찬가지로 산업부에서 이제 이관이 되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적을 받았던 게 저희가 이제 창업 지원도 하고 있었는데 차, 그, 그 각 지역별 창조경제센터하고 중복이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지적이 많았는데, 그래서 창조경제센터는 창업 위주로 가고 저희는 이제 창업 이후에 그 성장 단계 지원에 중점을 두는 걸로 이렇게 기본 방향은 잡고 이렇게 추진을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테크노파크가 지자체와 협업이 잘 되고 있습니다.
네.
사실 이제 그 지자체 지원도 많이 받고 있고요. 그래서 지자체와 저희의 그 연결고리 역할도 그렇게 기대를 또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저희에게 도전이 되는 게 사실 지역 기업도 마찬가지지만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그 굉장히 어려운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. 그래서 테크노파크가 그 지역 기업들이 이 사 차 산업에 잘 대응할 수 있도록 그 역할을 조금 고도화할 필요가 있겠다.
네.
그래서 그걸 지원해 나가겠다. 뭐 일단 그 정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그렇군요. 그 지역 특구 제도도 잘 운영이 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. 지자체별로요.
네.
이것도 좀 설명을 해주시고 어떤 성과가 있었는지도 좀 궁금하고요.
네. 지역 특구는 이제 저, 지역 특화 발전 특구라고 이제 full name은 그런데요. 제가 이제 이천사 년부터 이제 지정을 하기 시작해가지고 지금 한 백구십사 개 정도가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건 그 기초지자체의 그 규제 개혁을 통한 지역 성장, 이걸 목표로 해서 이렇게 제도가 도입이 된 건데요. 그래서 나름대로 이제 그 이천십육 년 기준으로 매출액은 구조고 고용은 십칠만 명, 그다음에 수출을 한 육천억 정도 이상, 이런 뭐 성과는 거둬왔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.
근데 최근 들어서 이제 많이 강조되는 저희 과제가 그 일자리 창, 특히 청년 일자리 창출, 이런 부분에 조금 정책적인 우선순위가 높아지기 때문에 이런 이제 지역 특구를 활용해서 저희 어떻게 하면 기여할 수 있겠는가. 그래서 청년 일자리, 뭐 창업 지원 특구 같이 그런 제도도 도입을 통해서 이렇게 지역 특구가 청년 지역에 있어서 청년 일자리 창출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하도록 그렇게 유도를 해나갈 생각입니다.
네. 그렇군요. 어떻게 보면 잘 되고 있는 사업에 더 지지를 해서 더 잘 되게끔 도와주시는 거죠?
그렇습니다.
음, 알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대비한 혁신특구 신설에 대해 들어보겠습니다.